NEW원리통계학 버전 이 이원우입니다. 어, 제사 장 추정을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추정량의 성질, 불편성, 효율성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통계학에서 왜 어떤 특정 그 통계량을 사용해서 추정을 하는지에 대한 배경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거는 모집단의 주로 평균, 뮤, 그렇죠? 뮤를 추정하기 위한 시동을 걸었어요. 그 예로 대관령 산기슭에 있는 감자밭 예를 들었고요. 감자가 수만 개, 수십만 개가 지금 묻혀 있고 수확을 앞두고 있는데 이 평균 무게가 어떻게 될 것인가? 뭐 그거를 추정하려면 어떤 것이, 어떤 행위를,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은 이어서 이제 바람직한 추정량의 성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직한 추정량의 성질, 기준, 불편성, 효율성, 일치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추정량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난번에 잠깐 볼까요? 이 뮤를, 평균 뮤를 추정하기 위해서 표본을 놓고 표본으로부터 토, 얻어지는 통계량, 네, A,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엔, B, 이 엑스 원 빼기 엑스엔, C, 표본 평균이죠. D, 중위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검토해보자. 검토하고 싶은 거는 많지만 뭐 한없이 많은 것들을 다 검토할 수는 없고 대표적으로 이렇게 네 개만 뽑아봤던 겁니다. 자, 불편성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좀 어려운 개념이에요. 처음 듣는 분들은 어, 이거 뭐지 싶은 그런 개념이에요. 추정량의 기대값이, 추정량의 기대값, 이 추정하고자 하는 파라미터일 경우 그 추정량은 불편성을 갖는다라고 합니다. 또는 불편 추정량이라고 합니다. 자, 앞에 들었던 에이비씨디, A에 대한 추정량이에요. 그죠? A가 지금 추정량인데 A에 대한 기대값이, 기대값이 이거죠. A는 이거야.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엔. 좀 특이한 추정량이죠. 처음에 뽑혀질 표본값과 마지막 n번째 뽑혀질 예, 엑스엔 표본값만 두 개만 가지고 평균 내겠다는 거야. 예? 아주 간단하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도 있을 수가 있는 거고. 기대값 이 엑스 원 더하기 엑스엔은 뭡니까? 이분의 일 나가고 엑스 원에 대한 기대값 뮤고 엑스엔에 대한 기대값 뮤야. 그래서 뮤가 돼. 그렇죠? B에 대한 기대값. B는 뭐야? 이 엑스 원 빼기 엑스엔이에요. 예? 그럼 이거에 대한 기대값 이의 엑스 원의 기대값 이 뮤 빼기 엑스엔에 대한 기대값 뮤 해서 뮤만 남아. 오, 전부 다 이거 뭐야?
추정하고자 하는 기대값, 추, 추정량의 기대값이 추정하고자 하는 파라미터. 예? 추정량의 기대값이 추정하고자 하는 파라미터가 됐죠. 뮤를 추정하려고 하는데, 그럼 이건 불편성, 불편 추정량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A나 B나 C. 이건 뭐 여지껏 여러 번 봤잖아요. 표본 평균의 기대값은 뮤다 하는 거는 이미 알고 있는 얘기고, 불편성을 갖는 게 맞네. Median, 중위수에 대한 기대값은 뮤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median이라는 중위수라는 그 어, 대표값, 음, 집단을 대표하는데 중요한 하나의 척도가 될 수 있는데, 이 median은 여기서 탈락하기 때문에 통계 이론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불편 추정량이 아니잖아. 불편성이라는 추정량이 가져야 되는 성질을 만족하지 못한단 말이야. 이제 median이라는 것은 뭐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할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비모수 통계학이라는 데서 사용이 되긴 되지만 우리 배우는 현재 배우고 있는 통계학 기초 이론, 통계학 기본 통계학에서는 뭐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에이비씨 모두 불편 추정량이다. 여기서 에이비씨 세 개만 들었지만 불편 추정량이 되는 거는 뭐야? 무수히 많겠죠? 그렇죠? 아, 여러분들이 하나 뭐 만들어도 돼. 예? 엑스 투 더하기 엑스엔 빼기 엑스 포. 어, 첫 번째 나오는, 두 번째 나오는 값, n번째 나오는 값을 더하고 네 번째 나오는 표본값은 빼겠다. 난 이렇게 좀 특이하게 한번 뮤를 추정하겠다. 그럼 그건 그 사람의 추정량이니까 이것도 역시 불편 추정량이야. 무수히 많다. 그러면 이 무수히 많은 불편 추정량 중에서 어떤 기준을 더 추가해야만 예, 바람직한 바람직한 추정량을 가질 수 있겠는가? 효율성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효율적이다. efficiency예요. 다른 추정량들보다 분산이 작은 추정량을 보다 효율적이라고 그래. 예? 그러니까 분산이 작은 추정량. 분산이 작은 추정량이라는 건 뭡니까? 추정량의 값이 추정량의 갖는 값의 범위가 좀 좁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분산이 작다는 거는 좁게 퍼져 있다는 거니까. 보다 효율적이라고 한다. A의 분산을 구해봤어. 이거의 분산 이분의 시그마 제곱이야. B의 분산 구해봤어. 오 시그마 제곱이야. 어, 이거 굉장히 크죠? 응? 네. 이분의 시그마 제곱, 오 시그마 제곱. C의 분산은 표본 평균의 분산 배웠죠? n분의 시그마 제곱이야. n분의 시그마 제곱. D의 분산은 뭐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뭐 또 필요도 없어. 우리는 첫째는 불편 추정량 중에서 분산이 작은 추정량을 이 어떤 것인가를 찾아내기, 찾아내는 과정이기 때문에요. 에이비씨 중에서, 에이비씨 중에서 C의 분산이 가장 작아. 이것보다 더 작은 분산을 갖는 게 없어요. 네? 없어. n분의 시그마 제곱. 그래서 아, X바가 평균 뮤를 추정하는데 아주 좋은 추정량이겠구나 라는 이론적 배경이 이루어집니다. 추가로요, 일치성이라는 게 있어. consistency, 일치성. 예. 표본의 크기가 커질수록 추정량의 값이 추정하고자 하는 파라미터가 될 때 그 추정량은 일치성을 갖는다고 한다. X바가 대표적인 이거 이외 뭐 딴 거는 뭐 여기 표본 크기가 벌써 이, 이거는 표본 크기가 n이기는 n, n이지만, 응? 이건 저 표본의 크기는 n인데 n인데 n이 커질 때 변동 없죠? n이 커질 때 변동 없죠? n이 커지면 커질수록 뭐야? 커지면 커질수록 이 값이 분산값이 표본 평균의 분산값이 n이 무한되면 영 아니에요. 그죠? 오, 표본 평균의 분산값이 음, n이 무지하게 크면 영이 되는구나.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영이라는 건, 분산이 없다는 건 표본 평균이 곧, 곧 뮤라는 거죠. 그죠? 이, 이 기호는 뭐 여러분들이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n이 무한대로 접근해 갈 때 limit x바의 값은 뮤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다는 거고요. 뭐 몰라도 되고 그 개념은 알아야 돼. 분산이 영이라는 거는 한 값만 존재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표본 평균 값이 곧 모집단의 평균 뮤가 된다는 거야. 당연하잖아. 표본의 크기가 무한대인데 무한대라면 모집단 전체를 표본으로 잡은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때 얻어진 표본 평균이라는 것은 뮤와 같다. 당연한 얘기라고. 자, 우리 이제 표본 분산의 불편성을 보겠습니다. 표본 분산 S제곱은 편차 제곱들을 평균한 것인데 n으로 나누지 않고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고 그랬어요. 자유도라고 그랬어. 엔 마이너스 일. 자유도의 개념은 아무튼 상당히 자주 나오고 중요하다라는 말도 했고요. 자유도 기억하고 있죠? 독립적인 것들의 개수. 왜 엔 마이너스 일 자유도로 나누느냐 하면 요 형태, 자유도로 나눈 형태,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형태가 되어야 예, 기대값 S제곱이, S제곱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모집단의 분산값 어, 좀 알아보려고 모집단의 분산의 시그마 제곱에 대응되는 표본에서의 통계량이죠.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뭐 잘 모르겠, 모르시겠죠? 시그마 제곱이야. 그래서 이렇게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야만 시그마 제곱의 불편 추정량이 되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n으로 나누지 않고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겁니다. 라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예.
어, 뭐 개중에 이제 또 다른 통계학 책들 이야기 좀 하려고 하는데, 어떤 교재는요, S제곱은 두 가지로 구할 수 있습니다. n으로 나눈 경우, 네? xi 빼기 x바의 제곱을 n으로 나눈 경우, 또는 S제곱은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경우. 대표본일 때는 이렇고 소표본일 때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소개하는 교재가, 통계학 교재가 있어요. 바람직하지 않죠. 무조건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 겁니다. 예? 크든 작든. 컴퓨터는, 컴퓨터에서 표본 분산을 구할 때는 무조건 이 식으로만 구하지, 데이터가 표본 크기가 천 개라고 그래서 이렇게 구하지 않아. 물론 엔 마이너스 일 굉장히 크면 천으로 나누나 구백구십구로 나누나 그 값에 큰 차이는 없죠. 그러나 두 가지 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이유가 없어요. 예. 그러므로 불편 추정량들 중에서 불편 추정량들 중에서 가장 작은 분산을 갖는 추정량, 가장 작은 분산을 갖는 추정량을 최소 분산 불편 추정량이라고 그래요. 용어가 좀 길죠? 예. 아, 용어에 좀 익숙하지 않으면 그냥 용어 몰라도 됩니다. 현재 단계에서는 몰라도 되고요. 예. 가장 좋은 추정량이다 라고만 아시면 되겠어요. X바는 표본 평균은 뮤의 최소 분산 불편 추정량이야. 가장 좋은 추정량이야. S제곱은 시그마 제곱의 최소 분산 불편 추정량이다. 요 두 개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최소 분산 불편 추정량이라는 용어는 가장 좋은 추정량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요 두 개 가지고, 요 두 개 가지고 쭉 나쁘게 표현하면 울고 먹을 겁니다. 아, 중요하죠. 이거 중심으로 앞으로 많은 것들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 여기 추정에서도 그렇고, 이제 요 다음에 배우는 가설검증이라는 부분에서도 요 두 개 가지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두 개가 만이 아니라 그 두 개가 중심이 된다는 이야기. 점추정. 점추정은 어느 한 값으로 추정하는 게 점추정이에요. Point estimation. 예. 추정에는 점추정과 구간추정이 있다. 점추정이란 말 그대로 모집단에 모르는 값, 파라미터를 한 값으로 추정하는 것을 말하고, 구간추정이란 파라미터가 어느 구간에 들어있다고 추정하는 것을 말한다. 뭐 용어가 어려운 용어는 아니죠. 우선 점추정을 설명해 본다. 앞의 일에서 일은 뭐, 앞에 들었던 예 일은 뭐냐면 산을 올라가는데 정상까지 걸리는 시간, 응? 그 문제였어요. 정상까지 소요 시간을 추정하려면 산을 내려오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이 가장 간단한 방법일 것이다. 몇 사람에게 정상까지 얼마나 걸려요를 물었을 때 답변해주는 사람들이 대답하는 내용을 종합해서 삼십오 분 걸리겠네 라고 추정한다는 거야. 예? 몇 사람, 뭐 여기서 몇 사람이, 그럼 몇 사람, 구체적으로 몇 사람입니까? 이런 얘기는 뭐 하지 마시고요. 음.
그래서 한 값으로 삼십오 분 걸리겠다 라고 추정한다는 거예요. 네. 여기서 모집단의 평균 뮤를 점추정한다는 말은 실제로 얻은 표본으로부터 계산된 x바 값, 실제로 얻어진 표본값들로 small x바가 계산되는 거죠. 이 값을 구해서 추정한다는 거야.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 응? 몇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그 사람들이 응답한 값들, 응? 를 평균한 거. 평균한 게 삼십오 분 나왔, 나왔다는 이야기예요. 예, 추정한다는 것이다. 상당히 많은 표본 평균들 중에서 어떻게 한 개의 표본 평균 값으로 뮤를 추정한다는 말인가? Question 생길 수 있죠. 엑스바의 값은 굉장히 많아. 무수히 많아. 그쵸? 예, 그건 우리 지난 표본에서 우리 이야기했잖아요. 무수히 많은데 우리는 실제로는 실제로 표본 평, 표본 값들을 n개 이렇게 얻어서 여기서 얻어진 표본 평균 값 가지고 뮤를 추정한다는 거 아니야. 뮤를 추정한다는 거. 어, 어떻게 그렇게 많은 것 중에서 하나 얻었을 뿐인데 그렇게 그 값 가지고 뮤를 추정할 수 있지? 예. 그거는 이제 다음에 예, 설명하는 걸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엑스바는 표본 평균은 평균이 뮤이고 분산이 n분의 시그마 제곱인 정규분포. 이건 뭐야? 중심극한 정리에서 나온 이야기이다. 그리고 엑스바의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이고 그 제곱근, 곧 표준 오차는 여기다 루트 씌운 거, 루트 n분의 시그마이다. 표준 오차라는 용어가 새로 나왔어. 예. 루트 n분의 시그마를 엑스바의 표준 오차라고 부른다. Standard error. Standard error라는 것도 이제 예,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분석을 할 때 자주 나오는 용어입니다. 표준 편차라고 안 그래. 개념은 뭐야? 표준 편차. 분산에 루트 씌운 거니까 표준 편차죠. 그런데 표준 편차라고 더 부르지 않고 엑스바의 표준 오차라고 부른다고요. 예? 통계량이죠. 엑스바는 통계량이죠. 통계량의 표준 편차는 표준 오차라고 바꾸어 부릅니다. 용어만 바뀐 거예요. 용어, 용어만. 예, 이것도 그러니까 중요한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표준 오차. 모집단 X의 음, 평균 뮤에 대한 점추정은 뭘로 한다? X바로 한다. 어느 한 값으로 추정할 때 X바 가지고 한다. 아래 그림은 X바의 정규분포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표본 크기 n이 커지면 X바의 분포 형태가 어떻게 될까? 표준 편차. 용어, 정식 용어는 루트 n분의 시그마예요. 그죠? 예. n이 커지면 어떻게 돼? 루트 무한대는 무한대야. n이 커지면 커질수록 n이 커지면 예, 루트 n분의 시그마는 작아져. 그렇죠? 표준 오차, 즉 표준 편차 값이 작아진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이것이 x, 이, 이 x바가 이렇게 분포를 하는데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작아져. n이 이것보다 이제 더 크면, 그림에 나온 것보다 더 크면 정확한 그림은 못 됩니다만은 이렇게 돼요. 더 크면 더 뾰족해져. 그렇죠? 어, n이 커질수록 점점 뮤를 중심으로 뾰족해질 것이고 얻어진 표본 평균값 x바는 x바는 뮤의 뮤의 가운데가 뮤야. 뮤의 x바는 가깝게 위치할 것이다. n이 무한대면 조금 아까 일치성 봤죠? x바 값이나 뮤 값이나 일치할 거야. 예? n이 무한대라는 거는 모집단을 전부 표본으로 잡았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이론적으로, 머릿속으로. 그래서 그때 얻어진 표본 평균이라는 거는 표본 평균이 아니고 모집단의 평균이 되는 거죠. 모집단 전부 얻었으니까. 그렇죠? 예, 일치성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 실제로 여러 가지 값이 이 확률 변수 x바, 표본 평균 x바는 많은 값을 가질 수 있지만, 같지만 실제로 얻어진 표본, 구체적으로 얻어진 표본 값들로 계산된 x바는 뮤에 가까이 있겠구나. 언제? n이 상당히 크다면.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x바를 써도 어, 한 값으로 표본 평균 값 하나 가지고 뮤라고 추정해도 괜찮겠다라는 이야기를 설명한 겁니다. 자, 괜찮았죠? 네? 이해가 충분히 됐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